자, 사백육십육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원 씨원하고 씨투가 있고요. 에이비의 길이가 육이라고 나와 있고, 음, 여기 각각의 원주각이 나와 있을 때 원의 합을 구하라, 넓이 합을 구하라는 문제네요. 그럼 일단 문제를 보시면 문제에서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에 대해서 지금 외접원이 보이죠? 그래서 외접원이 보인다면 이제 그냥 무지성으로 사인 법칙 이렇게 가시는 게 좋겠죠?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사인 법칙밖에 없으니까 일단 사인 법칙이 먼저 떠올라서 이 왼쪽에 있는 반지름을 알원, 오른쪽에 있는 반지름을 알투라고 잡으면 왼쪽에서 사인 법칙을 써버리면 사인 육십 도 분의 육은 이 알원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오른쪽에서 사인 법칙을 써버리면은 사인 사십오 도 분의 육이 이 알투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들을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뭐 계산해 주시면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 여기가 이분의 루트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루트 삼분의 십이 이렇게 되고 이로도 나눕시다. 그래서 이분의 일을 한 게 알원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여기는 루트 이분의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까지 한 게 알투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여기 육 나오고 여기 육 나오고 결론적으로 알원은 음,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고요. 알투는 이제 루트 이 지워지니까 삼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넓이를 구하시면 요거를 제곱하니까 십이 파이, 요거 제곱하니까 십팔 파이, 그래서 답은 삼십 파이, 답은 이 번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백육십칠 번. 일단 선분 에이디랑 선분 비디랑 선분 씨디 이놈의 세 변의 길이가 같다라고 나왔는데 일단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뭐가 먼저 떠올라야 될 것 같으면 원이 보이셔야 돼요. 여기에 있는 이 D라는 한 점에서부터 에이비씨까지의 거리가 같다라고 해서 얘는 지금 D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요놈, <laughs> 이렇게 되는 이제 원이 보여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원의 형태가 먼저 보여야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뭐 같은 각도가 있으면은 원주각, 중심각을 활용해서 같은 각도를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는 이만큼에 대한 각도, 똑같은 각도가 보이나요? 음, 네. 얘가 지금 이놈에 대한 지금 원주각이 이십 도니까 중심각, 즉 여기는 사십 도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뭐가 없죠? 네. 그 다음 여기 사십 도, 요놈에 대한, 요놈에 대한 지금 각, 여기가 이놈이 원주각이고 얘가 중심각이 따라오겠죠? 얘가 팔십 도 일단 이렇게 보이네요. 자, 그래서 문제는 선분 비디의 길이를 구하라. 갈게요. 선분 비디가 의미하는 게 선생님은 뭐라고 읽히냐면 이제 이 커다란 외접원의 반지름이라고 읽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접원이 보이니까 마찬가지로 사인 법칙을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지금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을 가지고 사인 법칙을 써버, 써버리면 이제 사인 백이십 분의 변의 길이가 팔이죠. 좀 지워줄까요? 네. 팔. 요 놈이 두 배의 r이 된다라고 해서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r을 구해주시면 이 나누고요. 사인 백이십 도가 이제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래서 답은 루트 삼분의 팔. 계산하니까 삼분의 팔 루트 삼. 사 번 얘가 답이 되겠네요. 자, 사백육십팔 번. 음, 자, 일단 삼각형 에이비씨 나왔으니까 요거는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파이다 백팔십 도다라는 게 일단 바로 체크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A 더하기 B를 파이 마이너스 C 한 문자로 좀 바꾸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도 파이 마이너스 A, 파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바꿔놓고, 자, 일단 이제 각변환 공식을 통해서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여기는 사인 제곱 C가 따라오고요. 여기는 사인 제곱 A, 여기는 사인 제곱 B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사인 C를 사인 법칙에 의해서 이알분의 C라고 바꿀 수 있고, 여기도 이알분의 A라고 바꿀 수 있고, 여기를 이알분의 B로 바꿀 수 있으니까 계산하면은 여기 분모 다 날아갈 거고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나오니까 C가 네, 직각삼각형 찾아주면 답이 나온다는 거죠. 자, 사백육십구 번. 자, 이제 요것도 사백육십팔 번하고 같은 유형인데 조금 비교를 하면서 공부를 하세요. 여기 사인 나오면 우리가 사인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간단하게 쓸 수 있는데, 코사인이 나오면 일반적으로 코사인 A가 나오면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얘를 제곱한 형태를 하면, 제곱을 해버리면 얘를 제곱하기 너무 부담스럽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사인 제곱에 대한 형태가 나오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얘를 사인으로 바꿔줘야 한다라는 하나의 유형이 됩니다. 그래서 약간 유형적으로 접근해주세요. 저걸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하는 순간 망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 코사인 제곱 A 가라는 거를 이렇게 생긴 걸 제곱하기가 부담스러우니까 당연히 사인으로 바꾸겠다라는 생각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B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C는 일이다. 자, 바꿔주시고 식을 정리해주시면 사인 제곱 B 요거 먼저 썼어요. 그 다음 마이너스 사인 제곱 A 마이너스 사인 제곱 C 따라올 거고요. 그 다음에 상수들 계산하면은 여기 일 마이너스 일 지워지죠. 그리고 여기는 일이 여기 오른쪽에는 일하고 지워집니다. 결론적으로 아, 이놈은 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사인 제곱 B가 사인 제곱 A 더하기 사인 제곱 C가 되니까 마찬가지로 이놈을 이알분의 B 이런 형태로 바꿔주시면 이제 보이시죠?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나오니까 결론적으로 B가 B변인 직각삼각형이 나온다. 여기까지 찾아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이 가조건이 의미하는 건 그냥 아, B가 빗변이구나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제 뭐 외접원의 넓이 A, B, C까지 찍어 놓을까요? 여기가 A, B, C. 자, 이놈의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라고 나왔는데 지금 외접원에 우리가 반지름을 구하는 방법이 사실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외접원 R 구하기. 첫 번째로는 사인 법칙이라는 게 있고요. 사인 법칙을 쓰지 않고 편하게 구할 수 있는 형태도 있는데 두 번째가 직각삼각형인 경우입니다. 직각삼각형의 외접원. 직각삼각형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존재한다면 요 놈이 이제 외접원의 지름 이알이 된다라고 우리가 충분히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유는 외접원을 여러분들이 그려보시면 얘가 지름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그래서 외접원을 구할 때 우리가 사인 법칙이 안 된다면, 아니면 사인 법칙을 쓸 수 있지만 직각이라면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는 게 조금 더 편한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내가 구하려는 외접원의 넓이는 즉 요놈의 B가 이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알제곱 파이 구한다는 얘기는 즉 B를 구하라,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B를 구하면 끝나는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럼 일단 문제를 천천히 풀어주기 위해서 식들을 끄집어낼 텐데, 첫 번째 넓이가 삼십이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A 곱하기 C를 한 게 삼십이다 라고 나와서요. 정리하니까 에이씨는 육십이다 라는 식 하나를 끄집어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나를 정리해야 된다라는 거죠. 나. 자, 그래서 나까지 정리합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나를 정리해서 내가 식 하나를 끄집어내고 문자가 A, B, C 세 개니까 이제 식 하나를 더 끄집어내야 될 텐데, 문자가 세 개니까 식이 세 개 필요할 텐데 이 세 번째 식은 여기에 있는 이 피타에 대한 식이 되는 겁니다. 이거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연립해서 이제 B를 구하면 이제 문제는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나를 좀 정리를 해보면 여기다가 먼저 정리하고 여기다가 옮겨 쓸게요. 자, 주어진 얘를 이제 각변환 공식으로 바꿔주시면 마이너스 세 배의 탄젠트 A라고 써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얘는 음, 각변환 공식이 안 되죠? 자, 그럼 나 뭘 알고 있냐면 B가 지금 여기 B라는 각이 이분의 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얘가 이분의 파이예요. 그래서 주어진 얘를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탄젠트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다 이렇게 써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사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를 빼니까. 그러면 탄젠트는 기함수니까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고요. 결론적으로 여기 뒤에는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 따라오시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더하기 탄젠트, 아이고, 각변환 공식 쓰니까 네, 더하기 탄젠트 C는 삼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정리하면 나에 대한 식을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세 배의 탄젠트 A 더하기 탄젠트 C가 이다라는 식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풀어보시면 탄젠트 A가 의미하는 건 여기 이 삼각형에서 보면 C분의 A라고 알 수 있겠죠? 마이너스 삼 곱하기 C분의 A 더하기 탄젠트 C가 의미하는 건 A분의 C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겠네요. 얘가 이다라고 나오니까 이제 양쪽에 에이씨를 곱해서 C까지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세 배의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이에이씨다. 근데 에이씨가 육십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아, 얘는 백이십이다. 여기까지 끄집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얼추 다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씨제곱이 백이십이라고 알고 있고요. 에이씨가 육십이라고 알고 있고요. 비제곱은 에이제곱 더하기 씨제곱이라고 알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원하는 건 지금 외접원의 넓이니까 비를 구하는 걸로 지금 초점을 맞추시면 되니까 음, 일단 요거 두 개를 가지고 A하고 C를 먼저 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 문자로 통일을 해주시면 선생님, 선생님은 A 대신에 C분의 육십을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는 C분의 육십이니까 음, 너무 좀 커진, 커지나? 그래서 대입할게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C제곱분의 삼천육백 더하기 C제곱이 백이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맞게 하고 있나요, 제가? 그러면 <laughs> 계산이 좀 더럽네요. 음, 계산이 좀 더러운 것 같으니까 좀 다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한 문자로 통일하는 거 말고 음, 네, 여기에서 이 숫자를 대입을 하지 않고요. 여기 주어진 이 식을 가지고 이 왼쪽에 있는 좌변을 오른쪽으로 넘겨버리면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이 에이씨 마이너스 씨제곱은 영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인수분해가 됩니다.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버려요. 이렇게. 자, 그래서 a 더하기 c가 영이거나 삼 에이 마이너스 c가 영인데 요놈들은 변의 길이니까 얘는 영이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아, 삼 에이 마이너스 c는 영이다. 즉 c는 삼 에이라는 걸 끄집어내고요. 이제 c는 삼 에이라는 걸 끄집어냈으니까 여기다가 c 대신에 삼 에이를 대입해 주시면 삼 에이 제곱은 육십이니까 a제곱은 이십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a제곱이 이십이니까 음, c제곱은 구 에이 제곱이죠. 여기 이렇게. 그래서 백팔십 이렇게 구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a제곱 더하기 c제곱, 얘는 a제곱 더하기 c제곱을 하니까 이백이라고 구할 수 있으니까 결론적으로 내가 구하려는 거 답 내봅시다. 내가 구하려는 외접원의 넓이는 요놈이 이알이니까 음, 알은 이분의 일 비가 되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알제곱을 해버리면은 사분의 일 비제곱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비제곱이 이백이니까 여기다가 사분의 일 배를 하니까 답은 오십 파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주어진 사백육십구 번에 대한 문제는 일단 문자가 세 개니까 식 세 개를 끄집어내야 되는데 천천히 끄집어내시고요. 여기서 선생님처럼 여기 있는 이 에이씨라는 걸 육십이라고 구해서 대입을 해버리는 순간 식이 조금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뭐 그때그때 조금 수정해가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